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거트 드레싱 샐러드를 만들겠습니다. 먼저 드레싱을 만들겠는데요. 꿀 2큰술, 플레인 요거트 2개가 필요합니다. 2인분에서 4인분 정도 되겠어요. 레몬 반 개, 후추 2꼬집, 소금 3분의 1 티스푼을 넣고 잘 저어줍니다. 양상추 겉잎을 떼어내시고 반을 손으로 자릅니다. 찬물에 담가 주시고 오이 1개, 토마토 작은 거 3개, 치거리 4잎과 적색 양배추와 식초 2큰술을 넣고 살균을 10분 정도 하겠습니다. 여기에 얼음을 넣어주시면 야채가 아삭하고 더 맛있어요. 양상추는 칼로 자르지 않고 손으로 자릅니다. 치커리도 3cm 길이로 자릅니다. 야채 탈수기에 물기를 제거하겠습니다. 물이 많이 나왔죠. 적색 양배추는 감자칼로 얇게 채를 썰어줍니다. 오이도 물기를 제거 후에 0.3cm에서 5cm 길이로 자르고, 대저 토마토인데요. 반을 갈라서 4등분으로 잘라주세요. 일반 토마토도 괜찮습니다. 방울토마토도 괜찮고요. 샐러드 볼에 채소를 넣고 보기 좋게 얹습니다.
야채가 골고루 들어갈 수 있게 잘 놓으시고 두 번으로 이렇게 겹겹이 야채를 놓으면 드실 때도 편하고 보기도 좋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좋아하시는 채소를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준비된 채소 위에 드레싱을 붓고 토핑을 하겠습니다. 블랙 올리브 3개 슬라이스 하시고 호두 2큰술, 잣 1큰술을 준비합니다. 호두를 먼저 올리시고 잣을 올립니다. 블랙 올리브를 마지막으로 토핑을 합니다. 맛있는 샐러드가 완성되었네요. 안녕히 계세요.